프로그램 자체가 월드 챌린지가 아니라 셀프 챌린지예요. 제 자신의 도전이거든요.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멤버들이 할수 있는 건 오직 훈련뿐입니다. 훈련, 훈련, 또 훈련. 드디어 네덜란드로 향한 다섯 남자. 풍차와 튤립으로 유명한 아름다운 나라 네덜란드. 이곳에서 시작된 멤버들의 첫 훈련. 퓨어 재팬 챔피언인 야코에게 특별 훈련을 받으며 멤버들의 실력도 조금씩 향상됐습니다 왜 이렇게 잘해? 그러나! 아! 첫 훈련부터 스타치하는 구멍 멤버 효준! 오마이갓! 살려줘! 살려줘! 오물에 빠지는 호댄 신고식을 치르고 독이 바짝 올랐습니다 그리고 실제 경기장에 도착한 멤버들 와 여러분들이 직접 와서 보시면은 깜짝 놀랄 거예요 저걸 어떻게 장대로 건너지 이 뭐, 숨이 딱 막히고 이게 뭐야 이거는 강이잖아 그냥 과연 그들은 저 넓은 강을 장대를 짚고 넘을 수 있을까요. 챔피언 야코의 안내를 받아 훈련장으로 향하는 멤버들입니다. 도착한 곳은 피어제팬 대회가 열리는 실제 경기장. 오늘 멤버들은 이곳에서 실전 대비 훈련을 합니다. 아니고 여기 물에 빠져서 볼 만하겠다. 직접 와서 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큰 경기장. 어우 여기서 어떻게 훈련을 할지 막막합니다. 챔피언 야쿠의 실전 대비 훈련 1단계 바로 모래 사장 도약대 훈련부터 시작합니다. 오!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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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에 빠지겠어. 예. 예스 오브 어, 뭐. 어. 아스포. 예스 오. 오. 야 역시 젊은 친구들이 다르구나. 근데 효준이하고 현무 효준이 새끼 먹었잖아. 쟤 어떻게? 조심하고. 굴랍. 어, 뭐야 뭐야. 오저한다 빼내. 어, 웬일이야? 한번 해보니까 해볼만하더라고요. 아이 느낌이구나. 딱 알겠어요. 몸이 딱알겠어 형들 화이팅. 미친듯이 잘려오세요, 형. 잘려서 그냥, 그냥... 그냥 잡아버려? 네 어. 잡아버리세요. 저도 그 생각밖에 안 해요. 파태아 <laughs> <laughs> 진짜, 그냥 그할 말이 없다. 지금. 아니 내가 내가 문 문제를 얘기해봐. 안었어요 문제는 안었어겁먹었어 그냥 그냥 매달려 버렸어야 되는데. 구멍에서 탈출하고자 계속 실패하면서도 훈련을 멈추지 아이고. 않는 현무. 아, 그러나 이 성공이 쉽지가 않습니다. 아, 이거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 아이아이거 아. 따가워. 아 어. 어우. 아, 몸도 지금 피멍이 들고 막 힘들지만 제일 힘든 건 마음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형으로서의 부담감. 챔피언 야쿠의 실전 대비 훈련 아, 2단계. 장대 딛고 3m 와. 개울 건너기. 나 이제 이건 너무 쉽겠다. I can do it. 개울 폭 3m. 그동안 훈련했던 것에 비해 폭이 꽤 넓은데도 우리의 성현이는 자신감을 보입니다. 어이 멋지다. 어고 예스. oh and pull up yes better this one was good you feel me yes it's a good one yeah, it was okay, but try. And then you too? Yeah, it was okay, but now the climbing. Oh. <laughs> okay, okay. Not too low. Most of the time you grab it here. Yes. It's better. Grab it here. Then you have more. And walk quick. You do it good walking. Okay. É it's